5회 연속 올림픽 진출이라는 선물 대신 일본전 대패라는 참담한 결과를 안고 돌아온 한국 여자 농구 대표팀. 대표팀은 최종 예선의 연이은 경기에 따른 피로보다 치욕적인 패배에 대한 부끄러움에 더욱 굳은 표정입니다.
어찌됐건 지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할 말이 없습니다. 하여튼 뭐 선수들도 최선을 다했지만은 또 이런 결과가 나오게 돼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번이 마지막 올림픽 도전이었던 김지유는 그 누구보다 아쉬움이 컸습니다.
대표 선수 하면서 그렇게 좀 참담한 패배는 처음이었고요. 근데 제가 주장으로서 좀 큰 책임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는 저희 후배들이 이번 일을 잊지 않고 꼭 그 이상 일본 팀에게 갚아주기를 정말 간절히.
충격적인 결과를 안고 돌아온 한국 여자 농구 대표팀. 대표팀이 앙카라의 악몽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제도의 변화가 시급해 보입니다. STN 스포츠 윤초아입니다.